제 인생에도 더 많은 기회가 올 것 같아서 그럴 땐 간 건 더 잘한 선택인 것 같아요. My name is Kyungjin Hwang, who entered UMC High School in Toronto at the age of 19, and I actually graduated. And I'm waiting for the starting of new life in University of OCAD, which is located in Toronto too. OCAD는 사실 제가 처음 여기 뭐 얘기할 때부터 가고 싶었거든요. 미대로 북미에서 거의 1, 2위 하는 학교인데다가 또 사진 있는 미대가 많잖아요. 근데 또 이제 동부에 몇 개 없는 컬러 암실이 또 있다고 해가지고 좋을 기회인 것 같아서 선택했습니다. 겪을 수 있는 것들이 늘어난다고 느껴질 땐 좋았던 것 같아요. 제 미래에 더 많은 선택지가 있을 수 있잖아요. 제가 외국 사람들이랑 만나고 해외에서 새로운 걸 경험하고 제 인생에도 더 많은 기회가 올 것 같아서 그럴 땐 간 건 더 잘한 선택인 것 같아요. 아빠랑 같이 세네 군데 정도를 갔었는데 상담해주시는 선생님께서 제일 좀 많은 걸 알려주셔가지고 EDM으로 선택했습니다. 부산에 계시는 조혜진 선생님이랑 같이 했었거든요. 서류 다 드렸더니 선생님이 신청도 알아서 해주시고 받는 것도 그래서 엄청 빨리 받았거든요. 비자도. 영문으로 바꿔야 되는 그런 것도 다 알아서 해주셔가지고 저는 그냥 별거 한 건 없어요. 제가 12학년 커리큘럼은 제가 다 짜서 들었거든요. 제가 잘할 수 있는 것만 골라서 점수를 받았어요. 필수 과목은 당연히 다 들어야 되지만 이과 계열의 12학년 수업은 아예 필요가 없었고 학점을 관리할 수 있는 과목이라 하면 이제 보통 문과 과목들이 있잖아요. 왜냐면 수학은 제가 푼 대로 매겨지고 과학도 적은 대로 매겨지는데 영어 에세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어떤 걸 적을지를 적으면 선생님께서 그걸 봐주시고 이 부분이 좀 약한 것 같으니 이런 방향으로 고쳐와라. 주말에도 연락드리면 해주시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점수를 받을 수 있도록 계속 도와주셨어요. 저는 포트폴리오 반을 들었거든요. 거기가 이제 미술 특화반인데 선생님께서 다각도로 뭔가 제가 생각하던 걸 설명을 해주시는 부분이 좋았거든요. 정말 미술 중점으로 그림에 대해서 의견도 나누고 이런 수업이 저한테 좀 도움이 되고 다르게 좋았던 것 같아요. 제가 거의 1년 반 넘게 수업을 들었거든요. 그러면서 그냥 굳이 잘 그리는 것보다 아이디어를 잘 내는 게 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. 제가 사진과에 넣으려면 좀 임팩트 있는 사진이 필요하다 생각하고 포트폴리오 반만으로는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사진 동아리 들어서 학교 주변에서 사진도 찍고 학교 안에서도 사진 찍고 포트폴리오에도 넣고 이렇게 했었습니다. 혼자 어떻게 잘 사는 법에 대해서는 19살이 돼도 전혀 몰랐는데 자립심 같은 개념, 노하우를 배운 것 같아요. 자기가 마음을 먹으면 솔직히 다 해낼 수 있다고는 생각을 해요. 저도 인문계 고등학교 겨우 갈 성적으로 갔다가 12학년 영어도 85점씩 맞고 이렇게 했거든요. 하면 안 되는 건 없으니까 그냥 살아보자 이렇게 생각하면서 자신 있게 <laughs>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